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안녕, 커넥트 교회. 아홉 번째 생일을 축하해요. <laughs> 커넥트 교회에서 이 년 동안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좋은 공동체 만나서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쭉 함께 오래오래 같이 신앙생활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커넥트 교회로 삼행시를 준비해봤습니다. 커! 커넥트 교회는 넥! Next level 이다. 트! 트렌드를 향해 나아가는 미래의 신앙 공동체. 우리 모두 화이팅! 주님 사랑해요. 커넥트 교회 사랑해요.
커넥트 교회 안녕.
안녕.
벌써 아홉 살이 되었네. 생일 축하해.
안지 얼마 안 됐지만
난 네가 너무 좋아. <laughs> 우리 앞으로도 잘 지내보자. 커넥트 교회 <laughs> 화이팅!
화이팅! Happy birthday!
안녕 커넥트. 어, 정말 너무 많은 유학생들과 그리고 정말 많은 어, 우리 한국에서 온 청년들에게 어, 토론토의 작은 엄마 아빠가 돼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정말 제이의 고향이 될 수 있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
안녕, 내 친구 넥트야. 너를 두 살 때부터 봐왔는데 벌써 아홉 살이 되었구나. 시간이 참 빠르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뛰어놀고 또 영적인, 어, 영적인 활동을 하게 해주는 또 귀한 장소가 되어줘서 언제나 고마워. 하나님 안에서 하나, 하나 되는 우리들을 경험하게 해주는 통로가 되어줘서 너무나 고마워. 더 아끼고 기도할게.
아, 저는 토론토 커넥트 교회에서 가장 의미 있고 가장 기억에 남는 시간이 있어요. Christian Leadership Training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목사님과 함께 이제 어, 삶을 나누고 이제 어떻게 어, 어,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트레이닝을 받는 거였는데 어, 그 가운데서 이제 목사님께서 나눠주시는 것들 그리고 어, 우리 커넥트 교회 친구들이 어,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함께 나누면서 깊이 교제할 수 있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커넥트 교회 구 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커넥트랑 알고 지낸 지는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커넥트 교회가 정말 이 세상에 갖고 있지 않은 그 가치를 가지고 그 보물을 음, 매주 캐, 캐 나가는 걸 보면서 저는 어, 감사한 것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정말 매일의 삶의 예배가 무엇인지 목사님의 말씀과 또 비씨와 목요 예배와 씨엘티라는 정말 숨쉬듯 있는 이 신앙 훈련들을 통해서 많이 배웠고, 배운 사람들과 함께 신앙생활 한다라는 삶이 얼마나 행복하고 또 그 공동체가 얼마나 힘 있는지, 함께 기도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그 소망을 함께 품고 이 땅에서 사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게 해준 너무나도 아름답고 귀하고 정말 세상에 둘도 없는 저에겐 교회이고 공동체인 것 같습니다.
커넥트 교회 안녕. 어, 너를 만난, 너를 만난 지 벌써 이 년이 되었는데 사실 지난 이 년을 돌이켜보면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 가장 큰 거는 어, 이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함께 해왔던 어, 언니 오빠들, 그리고 또 신앙의 선배님들, 그리고 나와 함께 와서 또 이렇게 신앙을 함께 키워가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어, 이제 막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하면서 정말 하나님께 어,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정말 충성을 하는 모습들을 내가 보면서 많은 자극을 받고 있고, 그 가운데서 내가 모태신앙으로서 지금까지 커오면서 어떤 신앙생활을 해왔는지를 조금 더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 어, 예전부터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자라왔다고 생각을 했고 정말 실제로 그래왔지만 내 인생의 전부가 다 하나님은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나는 내 인생의 전부가 다 하나님이 된 것 같고, 그래서 난 너무 행복해. 더욱더 하나님이 궁금해지고 하나님을 일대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너에게 너무, 커넥트 교회에게 너무너무 고마워.
어, 커넥트 교회에게 저는 어, 제 이십 대의 안식처입니다. 어, 커넥트 교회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김지연 목사님과 함께 어, 지금 오늘 구 주년을 축하하는 이 날까지 함께 있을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하고, 어, 그 구 년 동안 어, 정말 많은 청년들이 왔다가 가고 또 그들을 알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또 저도 성장하게 하시고, 어, 또한 제일 감사한 것은 저를 어, 가장 많이 성장시켜준 그런 곳이기 때문에 또한 매번 예배 때마다 항상 함께 어, 섬길 수 있는 그런 지체들이 매번 늘어나서 또한 처음과 지금을 어, 이렇게 쭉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다시 돌이켜봤을 때, 어, 정말 많은 지체들과 어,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커넥트 교회 구 주년 너무 축하하고 사랑해요.
어, 커넥트 교회는 저에게 삶을 가르쳐주고 또한 그렇게 살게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인생을 살다 보면서 어, 그리스도인의 삶이 진정한 삶이 어떤 것일지라는 고민을 많이 하였는데 목사님과 또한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서 그 삶이 어떤 삶인지 배웠고요. 그리고 그 삶을 살면서 살아가면서 참 이것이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인생의 선배가 되어가고 있는데 어, 후배들에게 어, 좋은 선배의 삶을 살도록 커넥트 교회와 함께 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커넥트 교회는 어, 토론토에 있을 남아있을 이유를 알려주는 존재인데요. 많은 여러 행사 행사들과 비씨, 씨엘티, 기도회, 예배, 주일 예배 많은 것들이 있지만 저에게 특히나 어, 목요 기도회는 유학생부터 직장인이 되고 결혼하기까지 기도 없이 살 수 없는 이 광야의 생활을 버티게 해준 어, 기도회였습니다. 더욱더 부흥할 커넥트 교회가 <laughs> 기대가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커넥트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지연 목사입니다. 커넥트 교회가 아, 이천십사 년 구월 칠일 날 하나님께서 개척하게 하시고 어, 벌써 구 년이 됐네요. 아, 너무 축하합니다. 아, 커넥트 교회는 저에게 있어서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아, 커넥트 교회가 있어서 숨을 쉬게 될 수 있고 또 커넥트 교회를 통해서 또 제가 살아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어, 교회의 존재 목적은 그냥 교회가 잘 조직을 갖추고 좋은 프로그램, 또, 어, 좋은 예배의 어떤, 어, 모습, 또 찬양팀, 뭐 좋은 어떤 프로그램이 아니라 저는 그 교회의 존재 목적은, 어, 결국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어, 복음이 흘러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어, 맑은 호수가 너무 좋은 호수라고 할지라도, 어, 물이 계속 유입되지 않고 또 그 유입된, 유입된 물이 밖으로 흘러가지 않으면 그 호수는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예뻐도, 교회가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뭐 좋은 교제 시간이 있고 뭐 나눔이 있고 뭐 우리끼리 너무 좋고 해피하고, 아, 이거는, 어, 어떤, 어, 교회의 그런 어떤, 어, 좋은 그 어떤 현상일 뿐이지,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는, 어, 지속적으로 새 가족들이 들어와야 되고 또, 어, 지속적으로 또 흘려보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커넥트 교회의 매력은, 어, 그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지금 구 년째 오면서, 어, 정말로 수많은 사람들이 왔고 또, 어, 수많은 청년들이 예, 또 흘러갔고 벌써 한국에 백 명이 넘는 청, 청년들이 나가 있고, 그래서 저는 아, 이 커넥트 교회는 아, 그런 건강한 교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요. 생명이 있는, 그래서, 어, 나무도 자라고 좋은 뭐 물고기도 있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어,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예, 그것이 커넥트 교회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또 특별히 구 주년 맞이해서 어, 좀 이렇게 제 자신과 또 여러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우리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찾았습니다. 목숨을 걸 수 있는 그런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어, 죽을 때까지 흔들 수 있는 깃발을 우리가 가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가장 우리의 인생에 가치 있는 것. 우리 청년들 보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참 미련한 짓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공부해야 되는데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나누고 또 연습하고 또 선교에 비전 출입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는데, 어, 저는 이 일에 기꺼이, 에, 우리 청년들이, 어, 자원하면서 하는 그 이유는 가치 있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짐 엘리엇 말처럼, 어, 영원한 것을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미련한 것이 아닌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 저도 끝까지 제가 달려가야 할 길을 잘 달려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철저히 겸손하게 내 꿈이 아닌 하나님의 꿈이 정말 이 커넥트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래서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우리 청년들이 어, 투자할 수 있는 그들의 달란트와 시간과 물질과 모든 것을 투자해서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 통로로 아름답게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커넥트 교회가 계속 될 수 있기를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다리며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어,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리고 이웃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풍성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